오늘 유구천에서 토종물고기 방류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흰줄납줄게나 그다음에 붕어, 참붕어, 각시붕어 뭐 이렇게 되는데, 얼마 전까지 우리 유구의 명산인 이 관불산이 석산으로 개발될 위기에 처해 있었는데 모든 유구 읍민들이 힘을 모아서 이 석산 개발을 1차 이렇게 저지를 했거든요. 우리가 앞으로 이 관불산과 또 관불산에서 흘러내리는 유구천에 지속적인 관심을 갖지 않으면 또다시 이렇게 석산 개발이나 환경의 훼손 같은 것들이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이 관불산 유구천 사랑을 통해서 이 환경 사랑으로 이어가자는 그런 취지에서 오늘 이 토종물고기 방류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우리 관불산과 유구천이 얼마나 소중한 우리의 이웃이고 또 자산인지라고 하는 것을 잘 깨닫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고, 이 행사는 더불어 봉사단을 중심으로 또 매년 지속적으로 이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공주시의회 부의장 임달희입니다. 오늘 토종물고기 방사 캠페인을 하는데요. 우리 더불어봉사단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저 또한 더불어봉사단 일원으로서 토종물고기를 지키고 우리 관불산도 지키고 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줄 수 있는 그런 행사가 됐으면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방류가 2011년 이후에 13년 만에 방류입니다. 특히 그전에는 이게 뭐 행사가 다 거의 대부분 12로 운영이 되는데 오늘은 그 순수 민간 그 참여로 이루어진 거고요. 더욱 뜻깊다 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사실은 이제 매년 계획하고 있는데 오늘 첫 시행이거든요. 그 순수 토종 물고기 3,000마리를 오늘 방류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참여해서 맑은 모습으로 그 방류하는 거 보고 굉장히 뜻깊었고요. 오늘 인류에서 생태계가 뭐 전면적으로 살아날 것이라고는 기대하지 못하겠지만 오늘이 시작입니다. 오늘 이후로 꾸준히 유구 관불산과 유구천에 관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회 시의원 구본길입니다. 오늘 이렇게 치어 방류 행사를 이렇게 행사를 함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지금 이게 시작입니다. 이게 관불산 물론 우리가 막아내야 되고 유구읍민의 한 사람으로서 유구천도 살려야 되고 앞으로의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게 오늘 하는 일이 시발점이 돼서 앞으로의 많은 행사들이 유구천에서 관불산에서 유구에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신 분들 많은 더불어봉사단 및 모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